직장 생활로 가족을 책임졌던 당신 정말 고맙소. 물질의 부족으로 마음고생 당신을 위해 세 번에 걸쳐 깜짝쇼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 깜짝쇼를 했습니다. 일평생 대학에 머물러 있는데 대학에서는 그동안 미지급한 금을 정산해 두었습니다. 통장에 큰 돈이 들어왔습니다. 이 돈을 어떻게 쓸까 고민하다가 하나님도 생각나고 교회도 생각났습니다. 원로로 가는데 이제는 사모가 먼저 생각났습니다. 마음 가는 대로 하기로 했습니다. 퇴근한 당신에게 첫 번째 어떻게 쇼를 할까? 거금 돈다발을 찾아서 깜짝 쇼를 했습니다. 들어오는 아내에게 수고했다고 말하고 오백만 원짜리 돈다발을 주었더니 이가, 이게 생시냐고 하면서 받아들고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다음날 아침 바로 금고에 입고하는 뒷모습을 봤습니다. 두 번째 쇼를 하려고 합니다. 사학연금공단에서 삼월 육일 퇴직수당이 입금되었습니다. 고민하다가 마음 가는 대로 하기로 했습니다. 그동안 마음속에 상처가 얼마나 많았겠어요. 상처를 씻으라는 의미에서 두 번째 돈다발을 지금 전달하겠습니다. 일금 오백만 원입니다. 그 자리에 서 있어요. 또 드릴 게 있습니다. 세 번째 깜짝 쇼를 하겠습니다. 원로 목사가 되고 교회 퇴임하면 연금을 받으면 내가 준다 그러니까 안 믿습니다. 미친 목사 평생 월급 타다가 교회만 갖다 바친 목사인데 줄 게 없다 그러면서 내가 돈 벌어 나가야 되면 또 직장을 나갑니다. 그분에게 약속을 하겠습니다. 현행법에는 연금이 들어오면 이 연금 증서가 차압을 못하도록 한 특별한 통장이 있습니다. 그게 사학연금 안심통장입니다. 그 안심통장 이십오일 되면 어김없이 통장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 통장에 들어오는 증서와 카드를 드리겠습니다. 또 행복이 가짜인 게 아닌 것 같아요. 이게 국민행사 발행했는데 표지에 케이비 사학연금 평생 안심통장이에요. 이게 차압이 안 되는 통장이니까 잘할 수 있어요. 뒤에서 고맙대요.
세 번째 깜짝 소리를 했습니다. 그거는 바로 구도수표가 아니고 삼월 이십오일 날 좀 잠을 설치면 자정이 되면 반드시 돈이 들어올 겁니다. 나라에서 주는 거니까. 못 믿겠거든. 설교하신 이은규 목사님 물어보고 또다시 우리 김현재 교수님이 물어보면 이십오일 자정이 넘으면 새벽 두 시 이전에 반드시 연금이 들어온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자리에 가세요.